안녕하세요. 엄마의 가정식입니다. 오늘은 가지를 가지고요. 가지볶음을 쉽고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지는 깨끗하게 씻어서 3개 준비했어요. 대파는 1대 준비했어요. 가지 앞뒤 꼭지를 잘랐고요. 반으로 자른 후에 어슷하게 잘라줄게요. 반으로 자른 가지를 어슷어슷하게 도톰하게 잘라주세요. 요 정도 잘랐어요. 한 1cm 조금 안 되게 잘라진 것 같아요. 대파 한 대도 어슷어슷 잘라주세요. 기름을 넉넉하게 한 스푼 정도 두르고요. 마늘 한 스푼을 먼저 넣어서 볶을게요. 마늘 한 스푼을 먼저 넣어서 볶아주세요. 마늘 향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가지 잘라놓은 거 모두 다 넣으세요. 이게 진간장 2스푼 이게 둘러주세요. 국간장은 한 반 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깎아서 한 스푼 넣고요. 생수예요. 푹 볶아지도록 생수 약간만 두를게요. 생수 100ml예요. 100ml 둘러서 푹 익힌 다음에 볶아줄 거예요. 가지 숨이 살짝 죽으면서 잘 볶아지고 있어요. 가지가 볶아지면 아까 잘라놓은 대파 넣어주고요. 들기름도 한 스푼 정도만 넣으세요. 간장을 넣었기 때문에 올리고당도 한 스푼 넣을게요. 마지막으로 통깨도 살살 이렇게 뿌려주세요. 아주 맛있게 잘 볶아진 것 같습니다. 요즘 마트에 가지가 많이 있고요. 아주 볶아 드시면 아주 맛있어요. 가지볶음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